안녕하세요. 축구 분석에서 로또 분석까지 하는 스티븐한스입니다. 구백팔 회 당첨 결과는 삼 번, 십육 번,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이십삼 번, 사십사 번과 보너스 번호 삼십 번이었습니다. 제외수와 종합 예상번호에서는 비교적 높은 적중률을 알 수 있었으며, 이전 분석 영상을 자세히 보시면 먼저 제외수 번호를 추출해서 확정된 제외수를 빼고 출연 가능한 제외수를 포함한 상태에서 첫 번째 삼 번, 두 번째 십육 번, 세 번째 이십일 번, 네 번째 이십이 번, 다섯 번째 이십삼 번은 미적입니다. 여섯 번째 사십사 번, 마지막으로 보너스 번호 삼십 번은 미적입니다. 제외번호 산출한 상태에서의 조합에서는 삼 등부터 당첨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삼 번, 십육 번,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사십사 번으로 다섯 개 번호가 맞았죠. 구백칠 회 역시 제외수 영상을 보시면 제외수 추출하는 것을 추출한 제외수를 뺀 상태에서 첫 번째 이십일 번, 두 번째 이십칠 번은 이십육 번까지가 아웃라인이라 미적입니다. 세 번째 이십구 번, 네 번째 삼십팔 번, 다섯 번째 사십 번, 여섯 번째 사십사 번, 마지막으로 보너스 번호 삼십칠 번까지 제외번호를 산출한 조합에서 보너스 번호 삼십칠 번까지 포함한다면 이 등부터 당첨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이십일 번, 이십구 번, 삼십팔 번, 사십 번, 사십사 번, 보너스 번호 삼십칠 번까지 여섯 개 번호가 맞았죠.
구백구 회 정보를 알려드리기 전에 영상 아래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를 선택하시면 매 회차 로또 예상번호와 유월부터 진행될 스포츠토토 축구 분석을 알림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백구 회 당첨 예상번호 분석은 예상번호들을 최소화하는 것이 어려운 분석이지만 제외수를 포함시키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며 가장 적중률이 높습니다. 구백구 회 확정 제외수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렇게 나타난 확정된 제외수를 뺀 다음 일 차적으로 예상번호 정리를 한다면 첫 번째 일에서 팔 번까지가 제외수이기에 두 번째 이 번에서 십 번까지는 해당 상황이 없습니다. 세 번째 팔 번에서 십육 번까지는 해당 상황이 없습니다. 네 번째 십사 번에서 이십오 번까지는 해당 상황이 없습니다. 다섯 번째 십팔 번에서 삼십오 번까지는 해당 상황이 없습니다. 여섯 번째 십구 번에서 삼십육 번까지는 해당 상황이 없습니다. 현재까지 제외수를 정리한 상태에서 예상번호와 패턴으로 정리한다면 다음과 같습니다. 구백구 회 최종 정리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